카플레이 모니터 베스트 쓰리 차량을 더욱 스마트하게 만드는 최신 기기들. 대형 화면의 매력과 무선 기술의 편리함을 결합한 드라이빙 혁신을 소개드립니다. 운전 중 작은 화면 때문에 경로를 놓치신 적이 있으신가요? 복잡하게 엉킨 여러 케이블들로 인해 불편하셨던 순간들, 그리고 끊기는 블루투스 통화까지. 이제 그런 불편함에서 벗어나세요. 해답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. 이 자동차 멀티미디어 플레이어는 십 점 이십육 인치의 대형 화면으로 모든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시원한 시각 경험을 제공합니다. 복잡한 케이블 없이 무선 카플레이를 지원하여 차량 내부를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으며, 향상된 블루투스 기술 덕분에 끊김없는 통화와 음악 스트리밍도 가능합니다. 자동차 멀티미디어 플레이어 십 점 이십육 인치 무선 카플레이 블루투스 포함 제품은 운전 중 더욱 즐겁고 편리한 시간을 선사합니다. 지금 고객님의 차량에 이 멀티미디어 플레이어를 추가해보세요. 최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포케이 해상도로 도로를 선명하게 기록할 수 있는 대시캠 포케이 자동차 미러 비디오 플레이어 무선 카플레이를 소개합니다. 운전 중 스마트폰과의 복잡한 연결 때문에 불편하셨다면 이 제품이 그 고민을 해결해 드릴 것입니다. 무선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 기능 덕분에 스마트폰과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어 운전 중에도 안전하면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제 흐릿한 영상 대신 생생한 화질로 중요한 순간을 놓치지 않고 기록하세요. 대시 캠 포케이로 한 차원 높은 안전운전을 경험해보세요. 포케이 듀얼 렌즈로 업그레이드된 드라이빙 경험을 소개합니다. 혹시 운전 중 중요한 순간을 놓친 적 있으신가요? 내비게이션이 복잡하고 멀티미디어 기능이 부족해서 불편하셨다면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차량용 DVR 포케이 카메라 케이 투 프로가 그 해결책입니다. 이 제품은 전면 포케이, 후면 천팔십 피의 듀얼 렌즈를 통해 모든 순간을 선명하게 기록할 수 있습니다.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통해 복잡한 내비게이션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, 다양한 멀티미디어 기능으로 운전 중에도 쉽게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차량용 DVR 포케이 카메라 케이 투 프로와 함께 안전하고 즐거운 드라이빙을 경험해보세요.